다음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마름모 A, B, C, D가 있습니다. 두 점 에이씨의 좌표가 일, 삼과 오, 일이고 비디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이엑스 플러스 에이와이 플러스 비는 영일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자, 어, 지금 이 비디를 지나는 직선 L은 어떤 특징이냐면 어, 에이씨의 중점을 지나야 되고요. 그리고 에이씨와 수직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에이씨의 중점부터 구해보면 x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고 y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지. 그래서 일과 오를 더하면 육이니까 삼이고 삼과 이를 더하면 사니까 이가 됩니다. 그래서 삼, 이를 지나야 되고요. 에이씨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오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이지. 그래서 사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수직 기울기를 가져야 되니까 그러면 기울기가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삼, 이를 지나야 되니까 y 마이너스 이는 이 가로 x 마이너스 삼, 그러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엑스로 시작하기 때문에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는 영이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 b는 마이너스 사. 그렇다면 a 곱하기 b는 사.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